출애굽기 39장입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받이를 만들어 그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clears throat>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그것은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이라. 다 금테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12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clears throat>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패에 붙이고 또 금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 땋은 두 금 사슬을 흉패 끝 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18절입니다. 그 땋은 두 사슬에 달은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clears throat> 에봇 앞 두 어깨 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쪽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 깃같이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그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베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노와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 잔 곧 버려놓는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놋제단과 그 놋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이 제사장이 입는 거룩한 옷, 이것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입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이렇게 기록된 것 같이 저희들이 입는 옷과 이렇게 서로 비교할 수 있겠습니다. 구약의 제사장은 여호와께서 친히 명령하신 대로 정교하게 금실과 여러 가지 색깔의 실로 또 세마포로 이렇게 속옷과 겉옷을 지어서 거룩한 제사장에게 입혀서 여호와를 섬기게 하신 것입니다. 이 거룩한 제사장의 옷은 바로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만이 입을 수 있도록 정교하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사람에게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혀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것은 참으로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의 옷을 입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신분과 권세와 영광은 그 사람이 무슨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소방관은 소방관의 이렇게 옷을 이렇게 입는 것이고, 경찰관은 경찰관의 옷을 입고, 군인은 군인의 옷을 입고, 왕은 왕의 옷을 입고, 그 옷이 보이는 옷이든지 보이지 않는 옷이든지 그 직분을 상징하고 권세와 영광을 이렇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가지신 그 영광, 하나님의 아들로서, 만왕의 왕으로서, 또 모든 인류를 위하여 속죄제물을 드리신 대제사장으로서의 그 영광의 직분의 옷을 우리가 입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 그리스도로 옷 입은 그리스도인 만큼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존재는 없습니다. 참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광스러운 존재인 것입니다. 신의 아들이요 영생을 가진 자요 만왕의 왕 되신 그리스도 아파의 한 영이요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 모든 권세와 영광을 가지고 아버지를 섬기는, 복음을 전파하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파하고 증거하는 참으로 영광의 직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자들은 곧 신의 아들이라. 저와 여러분은 신의 아들들이며 신들이며 신만이 가지고 계시는 그 영광, 영생을 가진 자들인 것입니다. 영생 불멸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어찌 우리가 마귀에게 굴복할 수 있으며 세상에 썩어질 부귀 영광을 추구할 수 있으며 썩어질 육체를 따라서 살 수 있겠습니까? 자기의 정체성을 참으로 깨닫고 그리스도를 믿어서 그리스도로 옷 입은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된 자기의 신분과 정체성을 깨달은 자들은 죄와 세상과 마귀에 굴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죄를 지을 수 없는 것입니다. 어둠 가운데 생할 수 없는 것입니다. 빛의 아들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구약시대의 모세를 통해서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에게 입혀진 이 거룩한 제사장의 옷을 입은 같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진실로 보이지 않지만은 진실로 영광스러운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 옷을 입은 자들은 진실로 그 속사람이 무슨 독을 마시든지 해를 받지 아니할 것이며 죽은 자를 살리고 모든 문둥병자를 깨끗하게 하고 귀먹은 자의 귀를 듣게 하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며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는 그리스도에게 부어진 그 기름 부음, 성령의 기름 부음이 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들은 자기의 그런 게 주어진 아버지로부터 받은 그 영광을 깨닫고 그 복음의 영광에 합당하게 성령을 따라서 믿음으로 살기를 힘쓰고 또 믿음으로 성장하기를 힘쓰면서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복된 인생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